안녕하세요. 영광학교입니다. 오늘 오월 구일 월요일. 자, 제가 그동안 한 주간 산치한 아, 생강근 촉들 초보 애란인들을 위해서 아, 열한 개체 모듬으로 칠만 원에 판매 등재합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요 생강근입니다. 그리고 먹엽입니다. 먹엽에 입변 좋고요. 아, 권엽성입니다. 자, 첫 번째 개체입니다. 자, 두 번째 개체 생강촉입니다. 자, 일엽 보시면 일엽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자, 약간의 권엽성이고 먹엽입니다. 자, 두 번째 개체입니다. 자, 세 번째 개체입니다. 자, 생강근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입엽성에 일엽이 약간 안으로 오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것은 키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된 겁니다. 아주 건실한 큰 종자입니다. 세 번째 했습니다. 자, 네 번째, 네 번째도 생강근입니다. 자, 요것도 먹엽입니다. 자, 뽀대가 아주 좋고요. 이것도 약간 권엽성입니다. 다음에 이것도 기대가 되는 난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 선별한 난들은 아주 건강한 난들로만 선별했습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이것도 생강촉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일 엽, 이 엽, 삼 엽이 아주 건실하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떡잎도 이렇게 잘 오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뒤틀린 것들이 어, 기대가 많이 되는 난들입니다. 자, 또 이것도 생강근입니다. 자, 일엽 보십시오. 일엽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세 입장인데 네 입장이 있습니다. 네 입장인데 이것도 먹엽입니다. 자, 생강촉이고요. 이것도 기대가 되는 난입니다. 자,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 자, 떡잎이 일엽이 이렇게 따로 이렇게 돌출돼서 나온 난입니다. 그래서 입장, 네 입장이고요. 이것도 권엽의 먹엽입니다. 자, 이것도 생강촉 출발입니다. 자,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 이것도 이렇게 생강근이지만 이렇게 일엽이 이렇게 오가져 있고요. 자, 이것도 입엽성입니다. 자, 먹난입니다. 이거. 자, 아홉 번째입니다.
아홉 번째, 이것도 생강촉입니다. 자, 모촉은 모촉이라 할 건 없는데 지금 같이 이렇게 나온 난인데 이것은 이렇게 옆으로 누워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난을 잘 보시면 이렇게 배불뚝이에 중배가 불러 있고요. 자, 입엽성의 먹엽입니다. 약간 곤엽도, 곤엽기도 있는데 그렇게 특히 꼬인 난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아홉 번째고요. 자, 열 번째. 열 번째도 지금 생강촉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먹엽의 곤엽입니다. 이것도 두 촉짜리인데 이 한쪽은 거의 다 생명을 다한 것 같습니다. 일 대보다는 이 대가 아주 발전돼서 나왔습니다. 삼 대에는 더 잎도 넓어지고 더 짧아지리라 여겨집니다. 자, 열한 번째, 이것도 생강촉입니다. 자, 열한 번째도 이렇게 보시면 자, 일엽이 따로 이렇게 분리된 것처럼 나왔습니다. 자, 포대도 보시면은 플라스틱 변에 아주 잎 마무리도 완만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먹엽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총 열한 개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체입니다. 열한 개체, 총 열한 개체. 자, 초보 애란인들을 위해서 칠만 원에 등재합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